추석특집 전자랜드배 라이벌 대전 제4국 원성진 구단과 박정환 구단의 바둑입니다. 두 대국자는 대국전에 인터뷰에서 이벤트 대국이고 공식 대국이 아니니까 평소에 공식 대국에서는 둬보지 못하는 내가 두고 싶었던 수를 마음껏 둬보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농담인 줄 알았어요. 근데 진짜로 그렇게 두니까 인공지능도 정확하게 뭘 알려주지 못합니다. 처음 보는 수들이 마구 나오는데 어렵기가 진짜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두 기사는 역대 전적 10승 6패로 원성진 구단이 이제 밀리죠. 당연히 박정환 구단이 역대 전적에서 앞섭니다. 그렇지만 가장 최근에 뒀던 GS 칼텍스배 8강전에서 원성진 구단이 반집으로 박정환 구단을 떨어뜨리고 올라갔었습니다. 이제 원성진 구단은 이제 신진서 구단한테 졌는데요. 그만큼 최근 원성진 구단의 기세는 굉장히 좋습니다. 같이 권갑룡 도장의 선후배 사이죠. 나이가 8살이나 차이 나기 때문에 같이 동문 수학을 한 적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박정환 구단이 어려서 바둑 공부를 할 때 약간 대선배로서 약간 우상 비슷했겠죠. 이제 지금은 박정환 구단이 조금 더 성적도 나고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농신배 같은 데도 같이 나가는 팀 동료로서 또 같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둑을 보시면요. 여기까지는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많이 보던 수들이죠. 자, 어깨 짚고 여기까지는 그런데요. 자, 여기서 2단 젖혀서 기세로 나왔어요. 그리고 일단 원성진 구단이 참았습니다. 한번 참았어요. 그리고 이었는데, 자, 밀어 올리고 여기 나왔을 때 이제 연결을 했죠. 여기에서 이제 귀를 빠지는, 요거는 당연합니다. 귀에 실리기 때문에 여기를 빼앗길 수는 없어요. 그리고 씌웠잖아요. 씌워서 요 두 점을 압박하면 이게 가장 일반적인 요런 식의 그 압박을 당할 적에는 이렇게 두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두고 탈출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강하게 잡으러 가는 게 잘 안 됩니다. 이제 모양이 좋기 때문에요. 그래서 백은 요 정도 두는 건데 이때 요거 하나 붙여서 이렇게 교환하고 자세를 잡으면 넘어야죠. 백도 이렇게 연결해야 되니까. 근데 여기를 두들기고 그럼 이쪽 모양이 굉장히 좋아져요. 그럼 이제 빈삼각으로 둘 수밖에 없습니다. 또 끊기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때 여기 치중하고 이렇게 넘어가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모양이 갖췄죠. 그리고 여기를 두드려서 젖혀서 이렇게 해놓으면 전체적으로 흑이 약간 좋은, 기분이 좋은 진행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단수치고 이렇게 는다든가 해서 이쪽에 좀 더 압박을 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가장 일반적인 수가 가장 좋은 장면이었는데 박정환 구단이 오늘 내 두고 싶은 대로 둬보겠다라고 했잖아요.
여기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쪽하고 한번 마음껏 싸워보겠다 하고 둔 건데 사실 조금 과수예요. 이렇게 젖혀서 오니까 응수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에서 이미 과수를 뒀기 때문에 좋지는 않지만 인공지능이 아주 기가 막힌 맥점을 알려줍니다. 여기에서 여기다 갖다 붙이라는 거예요. 사람은 도저히 못 둘 것 같은 수긴 한데 여기다 갖다 붙이면 귀에 젖히는 것 때문에 이렇게 방어를 해야 되는데 여기 젖히고 넣을 때 이렇게 두고 받게 하고 그 다음에 2단 젖혀서 여기 끊고 이런 걸 갖다 노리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백은 요거 하나 단수 치고 끊기는 것 때문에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렇게 뻗으면 백이 이렇게 잡았어요. 잡기는 잡았는데 이런 뒷맛을 남겨놓고 흑이 이제 또 큰 곳을 두어 나가면 이거는 흑이 한 한 집 반 정도 불리한. 그러니까 약간 이미 과수를 둬서 불리하지만 한 집 반 정도밖에 안 불리하고 상변을 크게 키워나가면 긴 바둑이 됩니다. 근데 이 흑의 맥점은 이건 인공이나 찾는 맥점이지 사람은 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못 뒀죠. 박정환 구단이 여기서 한번 신나게 싸워보자고 젖혔는데 사실은 이 두 수는 굉장한 무리수라서 백이 4.7집이나 줬습니다. <laughs> 여기서부터 이제 원성진 구단이 원래 굉장히 강력한 공격 바둑이잖아요. 원펀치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펀치가 막 날라옵니다. 단수 치니까 뒤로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따내니까 흑돌들이 약해졌죠. 그리고 단수 쳤는데 여기 붙인 수들이 좀 지금은 진짜 그럴듯한 맥점입니다. 여기를 두면서 이쪽이 더 강해지기 전에 맛을 남겨놓겠다는 거죠. 끊어놓고 이렇게 두니까 지금 백이 좋아요. 여기 이제 팻감도 만든 거거든요. 여기 패싸움 할 거라는 걸 생각하고, 그리고 이렇게 두니까 젖혔죠. 패싸움을 계속합니다. 여기 팻감 만든 수들이에요. 그러면서 패싸움을 하고 있는데 이게 대악수거든요. 이게 엄청난 손해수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백이 꽤 좋아요. 자, 이렇게 패를 해소했는데 여기 따내면서 이제 백이 좋습니다. 자, 여기 있고 여기 뒀을 때 젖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좋아요. 그런데 여기를 뒀을 때 요거까지 좋고 여기 막았는데 여기 붙이는 거 요런 걸 다 하는 게 조금 나빠서 이쪽으로 중앙을 좀 봉쇄하는 게 어땠나 싶습니다. 그런데 그거 안 하고, 자, 이제 이렇게 둬서 나왔잖아요. 이수로도 중앙을 봉쇄한 쪽이 조금 더 나았을 거예요. 아마 막아서. 그래서 이제 조금 흑도 풀려 나갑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터져 나오면 또 이제 나가면 여기 세력이 있다 이거죠. 근데 두 기사 모두 여기를 나가는 거를 너무 싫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나가게 해주고 터져 나가게 해주고 이거 한 점 잡아도 괜찮은데 두 기사는 그게 싫다 보니까 요걸 치고 이렇게 해서 이 빵 따냄을 준 게 사실은 약간 다음에 요거 단수까지 이렇게 되니까 백이 약간은 손해봐서 이제 조금 풀렸어요. 그래도 요렇게 둬봐야 입고 나니까 끊을 수가 없어요. 여기를 끊고 싶은데 이걸 단수치고 이을 때 이걸 따내면 팻감이 없습니다. 이걸 이으면 이거 단수치고 이렇게 따내면 이 전체가 다 걸려요. 이렇게 하고 둬도 얘는 도망만 가면 이 대마가 다 잡힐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못 두고 이렇게 젖혔어요. 여기서 또 인공지능이 아주 기가 막힌 수를 보여줍니다. 실전에는 이렇게 둬서 여기 끊기는 걸 방지하는 걸 이렇게 뒀는데요. 그게 아니라 인공지능은 여기서 이렇게 두라는 거예요. 여기를 끊으면 이렇게 두면 된다는 거죠. 여기 두면 이렇게. 그럼 역시 이쪽을 잇는 거는 이렇게 돼서, 그러니까 요거 이제 단수 쳐놓고 하겠죠. 쳐놓고 이렇게 돼서 흑이 걸리니까 이 싸움은 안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끊는 거는 이렇게 끊는 게 있거든요. 흑이로 먼저 끊으면 백이 역시 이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요건 이어야 된다 그랬죠. 이쪽을 둘 틈이 없어요. 이거 따내면서 팻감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이걸 이런 식으로나 치면 이렇게 돼서 단수를 쳐서 이쪽이 끊기니까 안 되는데 이렇게 두는 게 있습니다. 나오면 이렇게 깔끔하게 연결되죠. 그러니까는 흑이 2로 끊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2로 못 끊으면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냐? 역시 연결합니다. 끊는 게 안 되죠. 이렇게 둬서 안 되니까. 그리고 이거는 한 점 따봐야 이 백일이 급소에 있기 때문에 역시 흑이 안 좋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1이 아주 기가 막힌 수인데 이런 수는 사람이 <laughs> 좀 두기가 힘들죠. 그냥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백이 약간 좋은 상태로 바둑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좌하귀에서 이제 또 싸움이 벌어집니다. 이런 건 이제 다 받아줘야 되고, 지금 전체적으로 모양을 보시면 요건 살아있고요. 이쪽을 틀어 막아갖고 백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흑은 여기의 모양과 여기의 모양을 키워서 집으로 마련해야 되는데 백이 집이 더 많죠. 그리고 이제 잡아놓으니까 아까 요거 악수 때문에 백이 앞서갑니다. 요거는 이제 귀를 잡으러 가겠다, 뭐 이렇게 한번 보강해라 그런 건데 손을 뺐어요.
잡으러 오면 뭐 뒷맛은 나쁘지만 뭐 조금이라도 뭐 일부 살지 다 그냥 생으로 다 잡히지는 않는다, 이런 거죠. 여기를 이제 깨러 오면서 이쪽을 키로 온 거니까 그냥 받고 있을 수는 없죠. 반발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서로 지금 오늘의 이 바둑은 두 기사 모두 두고 싶은 대로 두겠다, 최강으로 두겠다고 하는데 여기까지 쳐들어가서 싸우니까 바둑이 이만저만 복잡한 게 아니다. 자, 이러고서 이제 서로 싸움이 시작됐어요. 자, 그리고 여기 이런 거 할 때 그 전에 백은 요거를 하나 끼워 이어서 이쪽을 좀 튼튼하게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쪽을 해놔야 이걸 입든지 어떻게 하면은 요 좀 이쪽 이돌에 사는 모양이 좀 도움이 되거든요. 근데 그걸 안 해놓고 이걸 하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좀, 그게 좀 다르게 작용을 해요. 그리고 이제 뒤늦게 이었죠. 그러니까 요렇게 받아서 이돌이 죽지는 않는데 여기 빠진다든가 이런 게 좀 오른쪽 연결 이런 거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백돌도 아직은 못 살았죠. 그 대신 여긴 다 깨졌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되느냐. 여기 쳐들어가서 찐에 쳐들어간 백돌이 보따리 내놔라 해갖고서 끊어서 여기를 완전히 초토화시켜놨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 박살났어요. 문제는 이 돌의 사활인데 이렇게 날일자로 가니까 그냥 깔끔하게 그냥 사는 수는 없어요. 그냥 사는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뒀습니다. 이게 사활의 맥점이 2의 1. 항상 2의 1이 사활의 맥점이죠. 그리고 여기다 붙인 수가 또 역시 사활의 맥점인데 여기서는 이렇게 젖혀서 패를 하자 그런 게 좋았어요. 그러면 단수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사활이 패인데 따낼 때 이런 게 팻감이죠. 이걸 만약에 따내면 이렇게 먹어서 이쪽이 거의 다 들어갔다고 봐도 됩니다. 이거는 받아야 돼요. 여기 둘 때 손을 빼면은 젖히는 순간 다 죽으니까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쪽 언저리 두면 이거 다 백집이죠. 흑집이 백집이 되고 여기 백집이 흑집이 돼서 완전히 상전벽해를 바꿔치게 되는 건데 요거는 백이 좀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백이 이렇게 5로 팻감을 쓰면 일단 요거 하나 단수치고 이렇게 받아야 됩니다. 그럼 이것까지 다 선수를 하고 패를 따내는 건데 이런데 붙여서 또 흑도 거꾸로 팻감을 써오면 이제 좀 골치 아프죠. 받을 거냐, 팻감을, 그러니까 패를 해소할 거냐, 패를 받을 거냐. 그러니까 이렇게 굉장히 오늘 아주 어렵게 어렵게 바둑을 둡니다. 그러니까 해설하는 송태경 구단도 아이고 오늘 바둑 너무 어렵게 둔다고. 인공지능 보면서 해설하는데도 잘 모르겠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바둑이 어렵습니다. 어쨌거나 요런 패가 조금 더 주변에 영향을 안 주기 때문에 이쪽 패싸움을 했으면 백이 좀 좋은 진행이었는데 실전에서는 이렇게 맞고 이렇게 빠진 다음에 이렇게 패싸움이 진행이 됐거든요. 여기서도 이렇게 맞고 이렇게 패싸움을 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을 두면 이렇게 패를 해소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흑이 너무 작은 팻감을 썼으니까 안 되고요. 최선으로는 이런 거 들여다보고 팻감인데 그게 이제 강력하긴 해도 여기 둘 때 이쪽을 잡고 이 돌은 뭐 이쪽을 둬서 뭐 이렇게 하는 게 있긴 있지만 그냥 잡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요거 살리고 이쪽을 어떻게 변화할 거냐, 뭐 이런 바둑을 둬야 되는 건데 여길 뛰니까 지금 이렇게 돼서 이렇게 패싸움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패싸움이 되면 뭐가 문제냐면 이런 쪽이 들어요. 요런 게 들어서 이쪽이 들으면 나중에 이 흑대마가 안에서 살자고 할 적에 큰 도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바둑이 순식간에 미세해졌어요. 이거는 지금은 누가 이길지 모르는 상황이 됐는데 게다가 이 수도 엄청난 악수입니다. 이 교환을 하는 손해패, 악수 패감을 쓰면서 바둑은 이제 완전 5대5가 됐어요. 그리고 여기 패감 이제 받아 안 받고 여기를 이제 해소했죠. 그래서 이대마 살았습니다. 여기 찔러 오니까 이대마 해결을 위해서 요걸 받았어요. 자, 이제 요거를 단수를 치면 이렇게 해서 이제 요돌은 잡히지만 이렇게 연결됐죠. 이 귀에 있는 게 아까 조금 미생이 있는 게 있었는데 완벽하게 연결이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이걸 잡는다든가 이렇게 뛴다든가 하면은 되니까 흑도 이렇게 먹을 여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뒀어요. 이 돌을 이제 잡으러 가는 거죠. 이거 다 죽으면 안 되니까. 이 돌도 살았는데 이 돌 다 잡히면 흑이 안 되죠. 그래서 여기 늘고 싸움이 벌어졌는데 지금 이 백대마도 못 살았기 때문에 요 한 점이든 요 두 점이든 둘 중에 하나는 자꾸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어주면 잡겠다는 거예요. 여기 끊는 수를 노리고 둔 거죠. 그러니까 흑도 일단은 요 다섯 점, 요거 잡는 것보다 이 귀가 더 크니까 이쪽으로 뒀어요. 그래서 지금은 바둑이 굉장히 미세한데 난해하기는 진짜 끝판왕으로 어렵습니다. 누가 좋은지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여기를 둬서 이대마를 이제 잡자고 공격하자고 이제 잡히진 않겠죠. 근데 얘를 공격하면서 이 돌이 나가면은 요쪽을 잡으면서 이 흑집도 좀 깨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씌워서 공격을 했는데 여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여기 붙여서 두니까 이게 지금 뭐가 뭔지 잘 모르는 상황이 됐어요. 진짜 인공지능을 봐도 제가 인공지능 보면서 해설을 해도 이 봐도 해설이 잘 안 됩니다. 이게 죽는 건지 이게 죽는 건지 이게 죽는 건지 얘가 죽는 건지 곰마 네 개가 얽혀서 싸우니까 진짜 난해 아닌 상황인데요. 지금 들여다본 수가 패착인 것만은 확실해요. 여기서 이걸 들여다봐 갖고 이렇게 교환돼 갖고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쪽은 지금 급하지 않은 상황이고 여기가 급하거든요. 그래서 흑이 요걸 들여다보지 말고 이쪽부터 이쪽부터 싸우던가 이렇게 두면 막으면 이제 젖히고 여기 한 칸 뛰면 이제 이대마 사는 문제 이런 게 걸려 있어요. 이렇게 두면 다음 여기를 두고 이렇게 두면 요걸 천화해 줬습니다. 나중에 여기 막을 때 요 두 점을 버리기 전에. 그래서 흑도 지금 이거 있는 거는 여기 막혔을 때 손해이기 때문에 안 있게 되고요. 이렇게 젖혀서 싸우는데 인공지능은 지금 이렇게 싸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싸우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이렇게 되고 나서 보면 요 귀는 이미 살았고요. 요 돌이 살아가는 건지 아닌지, 이쪽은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 이 흑대마는 뭐 진짜 어렵기가 끝판왕입니다. 여기를 막으면 요걸 단수 쳐서 이걸 만약에 이어주면 지금 이쪽을 이었을 때 어떻게 되는 건지, 이쪽이 잡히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이렇게 찔렀을 때 그럼 흑은 이거 안 막는다는 얘기고, 이쪽을 두고 만약 얘가 살아가면 이렇게 되면 이제 각생이 되는데, 이 흑은 찔러도 이렇게 되면, 근데 이렇게 되면 여기 이런 데 치중을 하면은 뭐 되는 게 있어요. 근데 다만 요거를 미리 쳐놔야죠. 백도. 요거 안 쳐놓고 그냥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서 두 점이 잡히니까 단수를 쳐주고 이렇게 두는 게 되는 건데, 이게 백이 이렇게 패싸움을 하자 그러는 게 가능한 건지 이것도 지금 좀 애매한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여기 두고 뭐 이런 거 둬서 이런 거 두는 게 다 팻감이잖아요. 지금 이런 거 두는 게 다 팻감입니다. 여기 있는 것도 다 팻감이고, 이런 거를 백이 다 견디면서 패싸움이 가능하냐는 거죠. 요게 이렇게 다 살아오고 이것도 다 살면요, 여기 집이 있어서 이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 귀도 지금 반은 거의 죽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너무 어지러운데, 그러니까 백도 일부는 잡으면서 여기를 좀 깨면서 뭔가 이득을 봐야 돼요. 근데 요 패싸움이 이렇게 나면은 이거는 손해를 좀 안 보고 싸워야 되는 아주 난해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여기를 붙이면서 이쪽 백돌이 깔끔해지기 시작했어요. 흑은 요거 살기만 하는 거로는 바둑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돼서 두고 나가니까, 자, 이렇게 돼서 요쪽이 백집이 늘었죠. 그런데 아직도 흑은 요거 두 점만 먹어서 못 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붙여서 두는데 얘가 살다 보니까 여기 한 방을 얻어맞았습니다. 이거 빵 따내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면서 쫓으면서 이 중앙의 흑집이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이렇게 막 요돌도 살아나오니까 이 흑돌이 또 쌈지 뜨고 살아야 돼요. 이렇게 돼서 두니까 여기 뒀죠. 끊을 여유가 없어요. 여기 끊으면 이쪽이 잡히니까. 그래서 여기를 지켰습니다. 그랬더니 백이 연결하고, 그래서 흑은 이렇게 겨우, 요거는 선수했지만 이렇게 겨우겨우 쌈지 뜨고 살았어요. 쌈지 뜨고 사는 동안 200대마도 결국은 다 살아왔죠. 그리고 이 100대만 여기 끊어 잡는 거 남겨놓고 살아있죠. 여기 끊어 잡는 게 있으니까 연결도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우상귀도 약간의 뒷맛을 이용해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만 도망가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 여기 살아왔지만 그동안에 백이 여기 다 깨면서 살았어요. 자, 여기도 일부 넘어가고 흑집은 엄청나게 줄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살았어요. 살고 나서 보니까 흑이 집이 없죠. 흑은 여기 딸랑 목숨만 건진 꼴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고, 요거는 다 촉촉이긴 하지만 대마가 잡히지는 않죠. 그래서 이렇게 두고 나서 보니까 여기도 조그맣게 살았고, 여기 찔렀을 때 다시 이거 막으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조금 이득 보고 그냥 끝내기를 하는 건데, 집이 결과적으로 보면 여기 다 초토화되고 백은 일부 반이 살아왔고 여긴 살았고 여기 중동 집도 깨고 백이 대성공을 했죠. 아까 굉장히 미세하다고 한 상황에서. 그래서 그만큼 여기 집을 깨면서 백이 집을 낸 것만큼 백이 유리해요. 지금 반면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못 받고 박정환 구단이 돌을 걷었는데요. 난타전으로 가서 주먹 다짐으로 가니까 원펀치의 위력이 굉장하네요. 원래는 박정환 구단도 막 입단했을 때 굉장한 힙바둑이었습니다. 싸움을 아주 좋아하는, 너무 싸움만 해서 좀 위험하다 할 정도로 싸움 바둑을 잘했던 바둑인데, 정상급 기사로 가려면 싸움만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조금 참는 바둑으로 박정환 구단이 바뀌었었는데, 오늘은 내가 한번 두고 싶은 대로 둬보겠다고 싸웠다가 코피 났습니다. 근데 뭐 이거 어차피 공식 대국가 아니고 자기 본령의 바둑, 박정환 구단도 원래 싸움 바둑이니까 마음껏 한번 둬본 건데, 뭐 비록 결과는 졌지만 박정환 구단은 이제 원하는 대로 싸움 바둑 원하 없이 했으니까 그걸로 만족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10월 달에 농심배 때 두 선수가 같이 활동을 해요. 원성진 구단은 그동안 박정환 구단한테 많이 미안했다. 박정환 구단이 최대한 조금만 둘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 박정환 구단은 원성진 구단, 원성진 선배가 한 5연승 정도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도 한 3연승 했으면 좋겠다. 둘이 아주 끝장을 내줄 것 같습니다. 올해 농심배도 좀 있으면 벌어지는데 아주 마음 편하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